차렷. 배꼽 손. 인사. 안녕하세요.
아이고, 밑에 내복 입은 게.
아니야, 글로 안 갈 거야. 차 저기 있어.
아빠 차 어디 있어?
차 저기 문 앞에.
오빠 차.
이야.
어머, 양이 배속 말랐다.
이야, 얘 새끼네.
어.
이야.
네, 새끼다.
어, 그러게.
안녕, 염소. 머리카락이 멋있다. 엄마 습격당했어. 밟을 수밖에 없어요.
안 밟을 수가 없겠다. 아이고야.
와, 여기 좋다. 멋있네, 경치가.
아이고.
와.
너 왔는데 어떡해.
<laughs> 쟤 왔는데 없어.
아유, 이제 없어, 이제. 어떡해.
소유야, 얘네 어떡하지?
없어, 이제.
얘네 어떡하지?
아이고, 그 구석에서 다치겠다. 뭐 얻어먹으려고 하다가. 근데 쟤들은
아이고, 맛있다.
내가 한 번에 하고 정산해줄게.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소유야.
고양이 초록색 칠해주자. 응, 이리 와. 어디 갈 거야? 이리 와. 소야, 여기 엄마 열로 간다. 엄마 일로 간다. <laughs> 가봐. 소야, 가봐. 응? 저기 갈 거야? 소야, 어떻게 먹어?
나왔다
마카로니.
잘했어요. <laughs> 잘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도 붙이고. 그렇지. 꾹 눌러주세요. 여기다 붙여보세요. 잘했어요. 이렇게. <laughs> 아, 재밌다. 소혜, 너가 들어봐. 자, 응, 소혜가 들고 봐. 응. 고양이 어디 있어, 고양이? 여기 있지?
저기 가볼 거야? 이리 가보자. 옳지. 우와, 꽃이 엄청 많다. 소야, 꽃이 엄청 많이 폈다. 그치? 엄마 봐봐. 이리 와. 신발 빠졌어? 이리 와. 다시 신어야지. 이리 와. 발 넣어봐. 발 넣어. 옳지. 한번 앞으로 더 와. 옳지. 응? 옳지. 밀어. 조심 올라가봐. 옳지. 응? 올라갔네. 내려와봐. <laughs> 깨까 없어요.
오!
자. 자. 자, 잡혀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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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속이 약한가?
가속이 좀 약.
응, 안 되네.
야, 문어다.
어디 가요? 어디까지 가?
친구 하나 줘, 소유야. 친구 오렌지 하나 줘. 친구 오렌지 하나 줘. 자, 친구 줘, 친구. 친구 오렌지 줘. <laughs> 잘했어. 잘했어.
엄마도 하나 주세요. 엄마 안 줘?
하나 더 줄라 그랬어.
그래요.
소유 안녕. 소유 안녕.
차렷. 배꼽 손. 안녕, 인사. 인사. 안녕하세요. 한 번 더. 소유 차렷. 차렷. 배꼽 손. 배꼽 손. 배꼽 손 이렇게. 네, 배꼽 손. 안녕하세요. 자, 배꼽 손. 옳지. 인사. 안녕하세요. 인사. 인사해야지. 자, 차렷. 배꼽 손. 배꼽 손. 인사. 안녕하세요. 아? 빠빠이. 소유 빠빠이. 인사해주세요. 빠빠이. 응, 핸드폰. 소유 차렷. 배꼽 손. 배꼽 손. 인사. 안녕히 주무세요. <laughs> 응.